네, 안녕하세요. 데일리 핫이슈 김전입니다. 네, 평소 같았으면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라고 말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장이 시작하자마자 뉴스 속보가 떴습니다. 유가 증권시장에서는 사이드카가, 코스닥 시장에서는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제가 바른경제티비에서 방송을 한 이래로 처음으로 천칠백 선까지 떨어지는 걸 본 것 같고요. 주식놀이터에서 용어 설명을 하던 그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는 것을 이렇게 직접 보게 됐습니다. 아침부터요, 정말? 진짜야? 이거를 계속해서 외쳤던 것 같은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 충격에 빠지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불안한 감정 생기셨을 것 같아요. 점심시간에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요. 엘리베이터든 식당에서든 여기저기서 주식 얘기, 증시 얘기가 끊이질 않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만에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크게는 몇천만 원까지 증발해버리고 시가총액 전체로 따지면 몇 조가 넘는 금액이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어디서 본 이야기를 잠깐 전해드릴까 합니다. 모든 것에는 인연이 있죠. 꼭 사람만을 한정하는 게 아닙니다. 물질적인 것도 인연이고요. 어떤 직장을 만나는 것도 인연이죠. 좋은 것이던 나쁜 것이던 그 인연이 온다면 그것이 머물다가 인연이 다하고 나면 금세 떠난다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던 좋지 않은 경제 상황이던 블랙 먼데이, 십삼 일의 금요일 이런 안 좋은 상황 역시 인연이 다하면 떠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가올 반등의 인연, 계좌에 빨간불이 켜질 인연 조만간 만나기 위해 차분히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네, 여러분 함께 힘내서 위기 현명하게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삼월 십삼일 데일리 핫이슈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밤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이후 최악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구 일에 이어서 또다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면서 삼 대 지수는 모두 약세장으로 들어섰습니다. 이날의 미 증시 이슈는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한 실망감입니다. 어제 우리 시각으로 열 시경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있었죠. 시장의 기대와는 다르게 적극적인 부양 정책을 내놓지 않았고 원론적인 이야기에만 그치면서 국내 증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삼 일부터 유럽에서 미국으로의 여행을 중지한다고 선언을 하면서 유럽과의 교류를 차단한 점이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끼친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조치에 대해 유럽연합에서는 강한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이번 조치가 미국과 유럽 지역 경제에 미치는 충격이 막대할 것이라는 공포가 급부상하면서 국제 유가도 급락을 했고요. 증시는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량 급락했습니다.
국내 증시 역시 다르지 않은 상황이었죠. 장이 시작하자마자 코스피가 장중 육 퍼센트 이상 폭락하면서 이틀 연속으로 유가증권 시장 사이드카가 발동됐고요. 코스닥 시장도 팔 퍼센트 이상 폭락하면서 일 단계가 발동됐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된 것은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이일 이후 사 년 일 개월 만인데요. 국내 주식시장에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된 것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이천일 년 미국 구일일 테러 당시 등 총 열 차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앞서도 얘기를 했지만요. 제가 주식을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는 걸 저는 처음 봤습니다. 심지어 구백 개인 코스피 종목 가운데서 무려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이 신저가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코스피 지수 하단을 예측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라고 하면서 코스피 피비알이 영 점 칠 배 수준까지 하락해서 금융위기 수준을 밑돌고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전 열 시 사십삼 분에는 코스피 시장에서 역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이 됐다는 속보가 전해졌는데요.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두 시장에 모두 발동된 것은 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장중에 증시가 엄청나게 빠지면서 코스피는 천육백 선까지, 코스닥은 사백 선까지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사실 오늘은 이렇다 저렇다 할 종목이 없었죠. 대부분 인버스나 레버리지 종목들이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 소식에 신풍제약, 일양약품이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종목보다는 현재 국내 경제 이슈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포공항 국제선이 이천삼 년 이후 처음으로 개점 휴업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입국 제한국이 백이십삼 개까지 늘면서 국제 노선 운항이 대부분 중단이 됐는데요. 오늘은 국제선 항공기가 단 한 대도 운영이 되지 않았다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김포공항의 국제선 노선 항공기 운항 스케줄 자체가 없었던 건데요. 김포공항 국제선에서 일일 이착륙 항공기 수가 영 대를 기록한 것은 국내선 전용으로 운영되던 김포공항이 국제선 업무를 재개한 이천삼 년 이후 십칠 년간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미 전부터 국내 각 항공사는 무급휴가 신청을 받는 등 긴축 재정에 나섰습니다. 엘씨씨 항공사는 모든 국제선 노선의 운항을 중단을 했고요. 대형 항공사들도 장거리 노선 상당수가 각국의 입국 금지 방침으로 운행 중단에 들어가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동 인구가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국제선 터미널의 내부 식당과 수화물 서비스 센터 등 편의시설 상당수가 문을 닫은 상황입니다. 공항 출국장에 있는 롯데면세점은 이날부터 영업을 중단했고요. 신라면세점도 전날부터 단축 영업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해결될 때까지 이 같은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대기업뿐만 아니라 공항 내 소상공인들의 경제적인 타격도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임시 금통위를 개최했다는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국내외 금융시장 불안이 확산되면서 한국은행이 삼월 임시금융통화위원회 개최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한은은 지난달 이십칠일 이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하지만 삼월로 들어서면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전 세계로 더욱 확산이 되고 미국 중앙은행에서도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금리 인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례 금통위는 오는 사월 구일 열릴 예정이었지만요. 한은이 이보다 앞서서 삼월에 임시 금통위를 열게 되면 그때 기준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뿐만 아니라 금융당국에서는 공매도 제한 추가 강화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증시 안정펀드 그리고 비과세 장기주식펀드 등이 거론이 되고 있는 가운데 공매도를 추가 제한하는 쪽으로 대책 방향을 잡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나 발표 시기 등은 아직 미정이라고 하니까요. 다음 사항도 빠르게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많이 충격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세 시 이십 분경에 다시 증시가 백칠십 선까지 회복을 했는데요. 오늘 미국 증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그리고 주말 사이에 정부의 어떤 대응책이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데일리 핫이슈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